본머스와의 5라운드 경기에서 시작 5분 만에 보여줬던 황희찬의 미친 위치 선정입니다. 울버햄튼의 공격 장면에서 우측에 있던 네투에게 패스했고 드리블로 가운데로 침투한 네투가 날카로운 슛을 쐈는데 이 슛이 골포스트를 맞고 맙니다. 이때는 황희찬도 준비가 안 돼 있었는데요. 황희찬은 서서히 페널티 박스 밖에 있다가 안으로 들어갔고 쿠냐가 슛을 쏘는 타이밍에서 세컨드 볼을 노리기 알맞은 위치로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 마침 슈팅이 골키퍼의 선방에 막힌 채 살짝 튀어나왔고 바로 세컨드 볼을 노렸지만 워낙 키퍼가 가까이 있었기에 정확히 맞추지는 못했습니다. 볼이 좀 더 튀었다면 득점을 노릴 수 있는 위치였죠. 이 모습은 황희찬이 왜 슈팅 성공률 41%로 리그 전체 1위를 달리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단 12번 슈팅으로 5골을 성공시키는 괴력을 보여줬는데요. 이 순위에는 결정력으로 유명한 손흥민이 3위, 득점기계 홀란드가 4위에 위치해 있는 걸 보아 황희찬의 결정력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전반 10분 울버햄튼의 공격에서 황희찬이 볼을 잡는 순간 수비수가 멀리 떨어져 있어 슛을 때릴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생겼는데요. 과감하게 슛을 때리기보다는 침투하는 동료를 먼저 보고 패스했습니다. 그동안 저돌적인 돌파에 비해 부족하다고 느껴졌던 패스 플레이였는데 시도도 좋았고 방향은 적절했지만 동료의 움직임을 고려한 패스 강도가 약했습니다. 아쉽게 패스는 수비수에게 차단되고 맙니다. 전반 15분 황희찬의 장점이 10분 발휘되는 장면이었는데요. 페널티 박스 밖에서 빠르게 돌파하며 수비수를 스피드로 제껴버립니다. 손흥민 전성기 때 돌파력 못지않은 날카로운 장면이었는데요. 그리고 따라오는 수비수가 태클을 날리며 공을 빼앗기 전에 cutback으로 침투하는 동료들에게 패스하려고 합니다. 눈에 띄는 활약이었지만 이번에도 패스가 살짝 길고 방향도 두 선수 사이로 향해가면서 아무도 받지 못했습니다. 이 장면은 BBC에서도 조명했습니다. 울버햄튼이 역습 장면에서 매우 위협적이었습니다. 특히 황희찬은 로이드 켈리를 벗겨냈지만 동료에서 패스하는데 실패합니다. 이후 양팀은 한 골씩 주고받으며 팽팽한 경기를 이어갑니다. 52분 황희찬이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어내는데요. 거칠게 수비하며 넘어뜨린 본머스 선수를 퇴장시키는데 큰 기여를 합니다. 쿡 선수가 황희찬을 넘어뜨린 이후 항의의 표시로 살짝 밀었는데 이때 흥분해 버린 쿡 선수가 박치기를 시전해 버린 것이죠. 헤딩 상황에서 불가피하게 충돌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축구에서 박치기가 허용되지 않기에 심판은 다이렉트 레드를 꺼냅니다. 이 장면을 본 현지 팬들은 이번 게임은 이겼다, 울버햄튼이여 우리가 더 나은 팀이야. 본머스의 하프타임 때 팀토크가 정말 좋았네요. 쿡은 지단 같았어. 황희찬이 멀쩡해서 정말 다행이야. 한편 본머스 팬들은 거지 같은 심판. 이건 레드카드가 아니야. 울버햄튼 팬들은 부끄러워서 고개를 숙이고 오스카상에 대해 이야기해야 된다. 황희찬은 쿡이 머리를 스쳤을 뿐이야. 그를 자기 나라로 강제 추방시켜야 해. 무효로 할 수 있는 건데 심판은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걸까요? 이상적이지 않아. 열심히 뛰자 선수들. 정말 어리석은 쿡이야. 후반 73분 황희찬에게 중요한 기회가 찾아왔는데요. 울버햄튼의 중거리 슛이 키퍼 맞고 튕겨져 나온 볼을 황희찬 특유의 위치 선정과 움직임으로 오프사이드 트랩에 걸리지 않고 잡는데 성공했는데 슛이 말도 안 되게 강하게 임팩트 되면서 공중으로 떠버리고 맙니다. 수비 두 명이 조금 떨어져 있었기에 잡고 침착하게 때릴 수 있었지만 수비를 볼 수 있는 시야가 없는 찰나의 상황이었기에 아쉬운 장면이었습니다. 그래도 황희찬의 계속적인 활약에 BBC도 코멘트했는데요. 원정팀에겐 엄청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마테우스 쿠냐의 노력은 본머스의 주장 네토에 의해서 저지되었는데 황희찬은 무려 6야드에서 쫓아오며 폭파시키듯 슛을 때렸습니다. 이 한국 국가대표 선수는 완전히 균형을 잃었고 본머스 홈 서포터들은 그 실수를 즐겼네요. 그리고 BBC 해설위원 미체너는 팬터마임 축제 기간이라고 하기에는 약간은 이른 때인데 황희찬이 볼을 받을 때마다 본머스에서 펼쳐지는 버라이어티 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는 울브즈의 충실한 응원을 받고 루이스 쿡의 레드카드를 구축하는 데 역할을 해 홈팬들의 야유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밤 BBC의 Match of the Day를 시청할 때 퇴장에 대한 불만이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역전골을 돕는 어시스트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87분 울버햄튼의 압박 수비가 통했고 패스가 황희찬에게 향했을 때 이번에는 정말 깔끔하게 칼라이지치에게 정확히 패스했고 확실히 골로 이어졌습니다. 기가 막히고 정확한 패스 타이밍이었네요. BBC는 울브스는 엄청난 축하를 보냈다. 8명의 선수들이 원정 팬들을 향해 달려갔고 황희찬과 트라오레는 경기장을 빠져나와 교체 선수와 교체 선수들에 휩싸인 원정 기술 구역으로 전력 질주했습니다. 그리고 경기 종료, 울버햄튼이 황희찬의 1킬 1어시스트로 역전에 성공하며 중위권 도약에 발판을 마련합니다. 네티즌들도 환호합니다. 정말 좋은 패스야 황. Oh my god, 이거지. 멋진 마무리야. 토요일에 정말 멋진 마무리야.